안녕하세요. 무한 증식의 성질을 가지는 Chlamydomonas asymmetrica, Chlamydomonasiyengarii의 telomerase activity 측정 기작에 대한 탐구 및 파이썬을 응용한 primer design에 대해 발표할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 정예원, 유현우입니다. 먼저 저희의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되겠습니다. 연구의 시작 및 배경, 목적과 필요성, 진행 및 과정, 그리고 최종 결론 및 향후 연구 방향에 대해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연구의 시작 및 배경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녹조류에 대한 의문으로 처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평균 기온이 증가하면서 녹조가 많이 발생해 생태계 파괴 문제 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녹조 현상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이러한 녹조 현상의 원인은 녹조류의 대발생으로 인해서 생긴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녹조류는 두 가지 양면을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 각종 바이오 연료의 원천이 되기도 하지만 녹조 현상과 녹조의 문제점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고 녹조 현상의 원인을 파고들자 저희는 녹조류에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녹조류는 진핵생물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분열하는 성질을 보이는 것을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모든 생명체의 생명, 생존을 담당하는 텔로미어라는 디엔에이 서열에 주목을 하게 되었습니다. 녹조류 유전자의 텔로미어는 어떠할까요? 또한 텔로미어와 밀접한 관련을 가지는 무한 증식하는 암세포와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또한 무엇이 이 녹조류들을 계속 증식하게 해주는 것일까요? 이런 세 가지 의문점에 기반하여 저희는 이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텔로미어에 대해 정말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선형 디엔에이를 가진 진핵생물은 디엔에이 복제 시 지연 가닥에 생기는 오카자키 절편이 디엔에이로 바뀌지 못하여 삼 퍼센트 말단에서 손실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정보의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죠. 이를 신장시켜주는 효소가 telomerase라는 점에 저희는 주목을 했습니다. telomerase의 활성을 통해 생물의 노화가 결정되는데, 저희는 이러한 기능에 의해 녹조류의 텔로미어 복구가 빠르다고 판단하여 이에 대한 원인을 모색해보는 과정에서 텔로미어를 신장시키는 효소인 telomerase의 활성도에 특이점이 존재할 것이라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에 녹조류의 telomerase의 활성도에 관한 연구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저의 연구의 이론적 배경에 관한 간략한 소개인데요. 저희는 세 개의 논문을 소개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논문은 녹조류의 무한 분열성을 다룬 논문입니다. 녹조류는 매우 간단한 세포 분열 주기를 가지고 이분법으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녹조류의 텔로미어 서열에 관한 논문인데요. 어, 처음으로 에버하드라는 분의 논문에서는 이제 분자적 단위로 Chlamydomonas reinhardti라는 종을 분석하여 녹조류의 텔로미어 길이의 부족이 녹조류의 생장을 멈출 수 있다고 거듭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 자나 풀네코바의 논문에는 텔로미어 반복 서열을 증폭시켜 측정한 결과 티티티티에이지지지의 frequency가 팔십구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게 측정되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저희가 연구하고자 하는 Chlamydomonas 종의 어, 텔로미어 서열이 티티티티에이지지지임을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논문은 빛에 따른 녹조류 telomerase의 활성도를 측정한 논문입니다. 저희는 그래프 위에 light condition을 non-light와 light로 표기를 해 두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시면 빛의 조건에 따라 빛이 없으면 활성도가 조금 떨어짐을 알 수 있고요. 어, 케이원, 케이투는 단순히 빛의 조건만 다른 두 배지를 구분하기 위해 표기되어 있습니다. 즉, 초록색과 노란색 막대들이 telomerase 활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Y축에 존재하는 division index는 전의 집단에 비해서 얼마나 많은 양의 녹조류가 분열했는지 그 비율을 퍼센트로 나타낸 것입니다. 이 논문에서 저희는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환경의 조건, 빛 조건뿐만 아니라 다른 광주기성, 온도와 같은 환경 조건이 과연 녹조류 telomerase 활성도에 영향을 미칠까? 이러한 의문들이 생겨 저희는 이후 연구의 목적과 필요성에 대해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녹조류 세포 분열 과정에서 정확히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텔로미어에 중점을 맞추어 깊이 있게 관찰하고 무한증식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 기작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언급한 환경 조건도 변화시켜 활성화 정도를 측정하여 활성도를 최대한 조절할 수 있는 환경을 찾고자 합니다. 저희의 최종 목표는 바로 녹조류 개체군의 유연한 조절입니다. telomerase의, 활, telomerase의 활성화를 억제시켜 무한증식을 막아보고 억제할 수도 있고 오히려 촉진시키는 환경 조건을 제공하여 Chlorella 종과 같은 유용 녹조류 또는 광합성 효율이 높은 녹조류 개체수의 증식에 기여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군집을 효과적으로 조절하여 녹조류의 미래의 가치를 높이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 계획은 다음과 같고요. 두 개로 크게 나누면 telomerase activity 측정 기작에 대한 탐구를 하고 primer design의 획기적인 방안을 제시하려고 합니다. 유연한 개체군 조절이 가능해진다는 것에 제일 큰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다음은 연구의 진행입니다.
이제 trap assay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Trap assay는 PCR 기반의 방법으로 두 개의 primer가 사용되는데요. 그것은 TS primer와 ACX primer입니다. TS primer는 telomerase가 신장하도록 도와준 역할을 하고 ACX primer는 telomerase가 신장한 디엔에이를 증폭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Chlamydomonas의 telomere는 티티티티에이지지지인데 이것은 telomerase가 디엔티피를 이용해서 만들게 됩니다.
Trap assay는 크게 증폭과 정량으로 두 단계로 구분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간단히 아래 그림을 보면 Chlamydomonas에서 단백질 추출을 통해서 기타 효소들과 telomerase가 있을 거라고 가정합니다. 여기에 두 primer와 디엔티피를 추가하여 이들이 큐피씨알 조건과 telomere를 증폭할 조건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먼저 어두운 곳에 둬서 telomerase가 telomere가 telomere를 신장하게 하고 이것을 증폭, 정량 후에 씨티 값을 측정하여 상대적인 telomerase 활성도를 구합니다. 실제 과정을 모식해보았습니다. 우선 telomerase가 디엔티피를 이용해 티에스 primer 뒤에 telomere를 신장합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telomerase를 포함한 효소들은 큐피씨알의 hot start에 의해 불활성됩니다. 그래서 Q-trap을 진행할 때는 평소보다 hot start를 길게 합니다. 그리고 증폭은 에이씨엑스 primer가 맨 뒤에 붙어서 피씨알을 작동합니다. 하지만 이런 trap assay는 문제점이 존재하는데 한 개는 단백질 추출로 인해서 telomerase가 손상될 가능성이 있어 실험의 재현성이 하락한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엑스에스 프라임, primer가 맨 뒤에 잘 붙는다면 그 앞쪽에 이런 반복 서열에 잘 붙습니다. 이로 인해서 오차가 발생하고 뒤에서 이를 줄이기 위한 방안을 제안하겠습니다. 큐피씨알은 기존의 피씨알과 다르게 양을 빠르게 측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큐피씨알이 형광을 내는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그 중에 디에스디엔에이 binding dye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에이씨엑스 primer가 있고 그 뒤에 텔로미어 반복 서열이 있으면 티에스 primer가 그 뒤에 붙게 되고 그 옆에 상보적 서열이 붙어서 디에스디엔에이를 형성합니다. 이렇게 되면 사이에 SYBR Green이 들어가 형광을 발현하고 이 형광의 양을 측정해 정량합니다. 또한 실제로 형광 곡선을 보면 처음에는 기기의 검출 한계보다 작아 측정이 잘 안되다가 측정 한계가 넘으면 지수적으로 증가한 후에 디엔티피의 양의 한계로 인해서 형광 강도가 수렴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녹조류의 배양을 시작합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이 나와 있는 asymmetrica, iyengarii 두 종을 배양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올바른 조건을 제작하기 위해 티에이피 배지도 다음과 같이 저희가 직접 제작하였습니다.
광학현미경으로 다음 두 종을 관찰하였는데요. 서로 군집의 분포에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상대적으로 둘 다 널리 분포하고 있으며 응집하는 현상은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trap assay 사용할 primer의 디자인입니다. 저희는 trap assay primer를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primer가 잘 부착하는지 그 부착 위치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 전에 전기영동 분석부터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일곱 개의 lane 중에서 네, 네 번째 lane이 ladder인데요. 맨 아래에 있는 것이 백 비피이고 그 위부터 백 비피씩 올라갑니다. 그 오른쪽 사진은 바이오니어사의 백 비피 ladder 그림을 넣은 것입니다. 전기영동 분석을 하면 먼저 가장 공통적인 한 개의 사진을 확인했습니다. 모든 샘플에 존재하는 노란색으로 표시한 선입니다. 대략 팔십에서 구십 비피의 크기를 가집니다. 그 아래쪽에서는 일부 샘플에 존재하는 선을 확인했는데요. 이것은 일부만 존재하는 것으로 보아 dimer로 추정했고 크기는 대략 사십에서 오십 비피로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 전기영동 결과는 trap assay를 진행하고 나온 산물을 전기영동한 것입니다. 하지만 다양한 크기의 샘플이 나오지 않았으므로 실험에 문제가 있거나 실제로 Chlamydomonas는 항상 꾸준히 짧은 telomere를 가지고 있을 거란 가설을 세워보았습니다. 또한 dimer 형성을 형성한다는 것을 확인하였고 이것의 오차를 줄이기 위해 근본적으로 접근하여 파이썬을 이용해서 primer의 dimer 형성을 줄이는 방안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Primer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는 두 개의 수치를 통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N 플러스를 일치한 서열의 개수, N 마이너스를 일치하지 않는 서열의 개수라고 하면 두 개의 비율과 두 개의 차를 통해서 각각의 그래프를 통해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아래 예시를 통해서 프로그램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소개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동하면서 서열이 서로 일치하는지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 서열이 일치하면 짝대기를 표시하고 불일치하면 별로 표시합니다. 이것을 그래프로 확인하여서 primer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확인해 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코드를 짜보았는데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일치하면 or로, 일치하지 않으면 별로 표시했습니다. 데이터는 assay를 했을 때 예상 산물과 primer를 각각 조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정보와 파이썬이라는 조합을 통해서 효율성을 늘렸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렇게 세 개의 primer를 제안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것을 한 후에 Multiple Primer Analyzer를 통해서 dimer 형성 여부, 여부를 또 확인했습니다.
저희는 SnapGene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어, 녹조류의 두 번째 염색체 뒷부분의 예상 결과도 한번 예측해 보았는데요. Primer를 짜는 과정에서 저희가 짠 primer로 Chlamydomonas의 지디엔에이를 피씨알 한 산물 전기 영동 결과를 예측하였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의 응용을 통해서 primer design의 한 방법을 제시하였습니다. Primer design의 결과의 정리입니다. 가능한 오차는 두 가지 경우로 발생합니다. Primer가 서로 dimer를 형성하는 경우, 그리고 primer가 원하는 곳에 붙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오차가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희가 사용하는 SYBR Green을 사용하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TaqMan probe를 사용하면 아래 오차를 무시하는 것이 가능하지만 실제 telomerase 활성도를 측정하기에는 이제 부정확한 어, 논리입니다. 텔로머의 신장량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SYBR Green을 사용했을 때 오차 발생 원인을 분석하고 이를 줄이기 위해서 두 개의 primer에 대해서 가능한 두 개의 오차 가능성에 대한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저희는 Biopython을 이용해서 match와 mismatch 그래프로 primer design의 결과를 정리하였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애니메이션을 유의 깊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언급한 두 경우에 따른 오차 발생 경우를 나타낸 애니메이션입니다. 어, 왼쪽 그래프는 값들이 높은 지점이 붙을 가능성이 높은 위치를 설명하고 있고 아래 그림에서는 값들이 상대적으로 작아서 dimer를 형성할 가능성이 낮습니다. 오히려 위 그림에서는 값이 매우 큰 부분이 존재해서 오차 생성 가능성이 존재하죠. 결국 위치에 붙을 비율을 예측해서 수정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primer가 어떻게 trap assay 시에 붙을지를 예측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는 저희가 파이썬을 이용해서 정말 획기적인 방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샘플에 디엔에이가 존재함을 확인하기 위해 CTAB 용액을 제작해서 디엔에이 extraction을 진행하였습니다. NanoDrop을 한 결과 유의미한 concentration 값과 디엔에이 순도도 나옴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프도 유의미한 곡선이 나오면서 사실상 상대적으로 asymmetrica 종이 더 순도 높고 농도가 높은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cell lysis와 trap assay인데요. 저희는 다음과 같은 프로토콜을 따랐습니다.
Q-TRAP 또한 이러한 프로토콜을 따랐습니다. TRAP master mix를 제작하였고 큐피씨알을 진행하였습니다. TRAP assay는 반복 실험을 총 네 번 하였는데요. 일 차, 삼 차의 경우 유의미한 값을 어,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래프들이 나타났고 최종적으로 실패인 실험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므로 이 차와 사 차의 실험 결과값을 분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은 BCA protein 키트를 가지고 단백질 정량화를 하였는데요. 다음과 같이 총 아홉 개의 standard 샘플을 다양한 농도로 희석하여 제작하였습니다. BCA protein assay 키트를 사용하였고 다음과 같은 프로토콜을 따른 결과 오른쪽 위와 같은 BCA protein assay standard curve를 구할 수 있었고 오차는 영 점 구구사사로 매우 희미하게 나타남으로 인해 성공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종 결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큐피씨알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 asymmetrica 종 같은 경우 다음과 같이 어, fluorescence 값이 유의미하게 나타남을 알 수 있었습니다. Iyengarii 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로 인해서 저희는 telomerase 활성화가 존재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두 종의 TRAP assay를 한번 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모든 샘플이 양성을 보이는 것은 아니기에 기준을 정하여 threshold 값을 정하여 큐피씨알을 진행하였는데요. 대조군은 오른쪽 그래프에서 보이다시피 디칠과 디팔입니다. 양성 처리를 한 경우 형광값이 일이 넘고 꾸준히 지수적으로 형광값이 증가하면 양성이라 처리를 하였습니다. 또한 증가하는 것과 같은 아래 디식스와 디에잇은 양성으로 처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threshold를 정하고 CT 값을 정리하여 단백질 정량한 결과 비교하여서 각각의 종의 RTA 값을 구하고자 합니다. 씨티가 작게 검출된 TN 값이 유사하게 나왔습니다. 이 값은 바로 팔십일 점 오 도씨였는데요. 각각의 primer가 유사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추후 나중에는 직접 검출된 산물의 서열을 분석하여 어느 위치에 붙었는지를 확인할 계획입니다. TRAP assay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유의미한 값이 나옴을 알 수 있죠. 알티에이와 단백질 농도에 대한 분석을 해볼 건데요. 어, 이는 암세포와 같이 양성 샘플이 없을 때 비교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단백질의 농도를 구한 다음 TRAP assay를 진행하고 알티에이를 구하는 과정에서 농도를 나누어 주기로 하였습니다. 이때 저희가 유도해낸 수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A종의 평균 알티에이는 사십칠 점 영구로 나왔습니다. 이에 비해 B종의 평균 알티에이는 이천백육십 배 큰 수치인 십만이 넘는 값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알티에이가 검출된 비율을 고려해도 B종이 크므로 B종의 telomerase activity가 큼을 어, 그러한 결론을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평균을 내어서 보았을 때는 매우 큰 비의 차이로 두 번째 종, 이엔가리 종이 더 큰 알티에이를 가진다는 것을 확인하였으나 저희는 실험 횟수의 부족으로 추측만 가능하였고 대부분 실패하는 결과도 어, 많았기 때문에 저희로선 최선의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어, 생장 속도를 관찰했을 때 이엔가리 종이 더 빨랐음을 고려해보면 telomerase 활성도와 생장 속도 간에는 분명한 관계가 있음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telomerase 활성도와 무한 증식 성질 간 관계도 확인하여 가설 검증이 가능해졌습니다. 어, 직접 기른 결과와 비교하면 눈으로 육안으로 확인했을 때도 이엔가리 종, 그 오른쪽에 있는 종이 훨씬 더 큰 생장 속도를 가짐을 알 수 있죠. 그래서 결론입니다. 사실 저희 한계는 많습니다. 일정한 telomerase 활성도를 가진 샘플이 없었고 인간의 telomerase 측정할 때는 헬라 세포와 같은 암세포를 사용했는데 이것을 실제로 저희가 배양하는 데는 한계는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정말 가치 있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십이 에스이 실험의 정확한 기작을 파악했고 큐피씨알 곡선을 그려냄에 성공하여서 telomerase가 활성화된다는 결론에 도달하였고 이런 녹조류의 무한 증식 성질에 이런 telomerase 활성화가 한 원인이 된다는 것을 규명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희는 획기적인 파이썬을 이용한 primer 서열을 이용해서 부착 위치와 환경을 분석하는 프로그램을 제작하였고 이후 이러한 정확한 실험 기작과 primer design 방법을 바탕으로 환경 조건을 변화한다면 발생하는 큐피씨알 곡선과 활성도의 차이점이 발생하여 이후 저희의 최종 목표였던 유연한 녹조류 개체군 조절의 가능성을 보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